복음 8장 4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쫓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여기까지 44절 한 절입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 나누고자 한 말씀은 과연 우리는 누구의 자녀인가? 하나님의 자녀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있어서 우리가 한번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는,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를 일부러 갖춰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 받고 그분에 대한 신뢰와 그분을 또한 의지하고 사는 사람이라면 저절로 되는 것이 있어요. 저절로 따라오고 저절로 자기가 그렇게 하려고 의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그냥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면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게 돼 있거든요. 순종할 수밖에요. 그분의 말씀이 맞는데. 그렇죠? 그리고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하면 다 좋은 일이 벌어지는데 순종 안 할 수가 없지요. 그냥 순종하게 되어 있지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셔요. 그리고 그분은 실패한 적도 실수한 적도 없고요. 언제 거짓말한 적도 없고요. 약속을 깬 적도 없고요. 완전하신 분이잖아요. 그분이 이루시는 건 뭐든지 다 선하셔요.
선하시단 말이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면 그분이 시키시는 모든 말씀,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에 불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냥 순종하면 실패가 없어요. 그냥 순종하면 잘못된 게 없어요. 좋은 열매, 선한 열매, 결국은 행복의 열매를 결국은 얻게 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해요? 그분 말씀만 순종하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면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할 것이고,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 원장님 말씀대로 사랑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이런 것들 다 그냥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들이 잘 안 되는데 억지로 어떻게 하려고 한다. 만약에 우리 중에 나는 그게 억지로 하려고 해도 잘 안 돼. 그런 분이 혹시 계시다면은 이 시간 한번 본인을 체크해 보셔야 돼요. 왜 그게 안 될까? 왜 순종이 안 되고 사랑이 안 되고 왜 봉사가 안 되고 좀 어려운 사람 보면 불쌍히 여기는 게 도대체 나는 안 되는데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선하시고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안 닮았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누구를 신뢰하고 누구를 의지하는 걸까? 라고 따져놓고 보니까 자기 자신을 신뢰하고 의지하더라고요. 자기 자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자기라고 그래요. 자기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사탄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너는 네 자신의 것이야 라고 말하고 있죠. 속삭이듯이 항상 우리 감정 속에 머릿속에 그 말을 깊이 심어놨어요. 너는 네 거야. 누가 너한테 뭐라고 그러냐? 네가 주권자야. 너는 네 거야. 무슨 하나님의 것. 근데 하나님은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너는 내 거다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너는 내 거야 그러잖아요. 너는 내 자녀야 그러잖아요. 그런데 사탄의 음성은 아니야. 너는 네 거야 그래요. 너는 네 거야.
그러니까 이 사탄의 음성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굉장히 자기가 중요해요. 자기를 조금이라도 뭔가 원치 않은 방향으로 데리고 가려고 하면은 하나님일지라도 화를 내고 안 따라가요. 그분이 하나님일지라도 자기에게 어떤 손해가 볼 것 같다라고 자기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하나님일지라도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안 따라가는 거예요. No. 나는 당신의 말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나는 이것을 해야 됩니다. 왜? 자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가만히 보니까 뭐라고 할 수가 있느냐 하면 우리 예수님, 하나님에 대한 불신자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불신자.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성경 보고 찬송하고 뭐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면은 나는 예수 믿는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생각을 하는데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절한다면, 거부한다면 그 사람은 불신자예요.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에요. 앞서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왜 그런지 아시죠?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거부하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한다면 불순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야 이기거든요. 그래야 선한 열매, 사랑의 열매 맺이거든요. 그런데 그분을 그렇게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신뢰하지 않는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믿지 않는다. 그 말이거든요. 믿지 않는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불신한다. 즉 불신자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을 하셨나 봤더니 한 군데 더 찾아봅시다. 성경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24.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도대체 뱀하고 무슨 관련이 있길래? 자, 성경에 뱀이라고 표현한 창세기 3장에 표현한 뱀, 또 지금 표현한 이 뱀, 이 뱀은 같은 뱀이거든요. 같은 뱀인데 성경에서 표현한 이 뱀은 우리 저 들판에 가서 논두렁 밭두렁 다니다가 만나는 그 뱀이 아니에요. 혹시 그 뱀이라고 생각하시면 잘못 이해하신 거예요. 그런 뱀이 아니에요. 이 뱀은 그러면 뭘 얘기하느냐 하면 뱀의 특징이 있죠? 배로 기어다녀요. 배로. 배로 다니잖아요. 그리고 창세기 3장에 보니까 흙을 먹어요. 그게 뱀을 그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런데 그 배로 기어다니는 것을 또 뭘 의미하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 배로 기어다니는 것은 우리 자기라는 욕구를 쫓아다니는 것을 배로 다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아닌 저 세상 사람들을 보면은 뭔가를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그 욕구를 쫓아서 살잖아요. 명예, 돈, 권력, 뭐 이런 것들, 성공, 그런 것 쫓아서 그냥 정신없이 살잖아요. 그 뭐냐, 배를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배를 채우려고. 배를 채우려고 하는데 그걸 다시 말해서 배로 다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뱀의 새끼라고 부르는 거예요. 성경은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저 들판에 뭐 밭둑 논두에서 만나는 그 뱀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또 흙을 먹는다고 그랬는데 그 흙은 무슨 뜻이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흙으로 지으셨죠? 그렇죠? 우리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지었다고 그랬잖아요. 사람을 먹는 거예요. 그게 흙이에요. 근데 사람을 잡아먹어서 이렇게 살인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통해서 이익을 챙기는 걸 사람을 먹는다고 그래요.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대접받고 이런 걸 막 자기 이익 챙기잖아요. 다른 사람 통해서 이익 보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존경해주고 자기를 알아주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먹는 것이 흙을 먹는다고 하는 거예요. 뭐 더 많은 것들이 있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는 짓들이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지금까지 생각을 안 해보셨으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 그런가? 한번 보면 그렇게 살아요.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갖다가 데려다닌다, 흙을 먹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탄도 그렇지만 그렇게 하는 그 영적 존재를 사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그 자녀들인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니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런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군데 말씀 볼까요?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브라함의 자손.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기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을까요? 두 가지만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걸 우리말로 바꾸면 이래요. 너는 고향 땅, 내 직장 모든 걸 다 버리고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런 거죠. 고향 땅, 뭐 조상 뭐 다 버리라는 거예요. 다 버려. 직장도 버리라는 거예요. 다 버리고 너는 무조건 내가 말하는 대로 너는 내 말대로 해라 그거죠. 그게 아브라함의 하신 말씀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거기다가 뭐라고 토 달고 뭐 이유 달고 따지지 않았어요. 그냥 아브라함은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냥 간 거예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앞서서 제가 첫머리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만 하지 말고 정말 우리도 예수 믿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아브라함처럼 사는 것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하나 아브라함의 특징이 있죠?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얼마나 애지중지 길렀는데, 얼마나 개를 금쪽같이 길렀는데, 하루아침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너는 내가 지시할 저 모리아 땅 모리아 산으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내게 번제로 드려라. 그랬거든. 아니, 그 아들을 어떻게 얻은 자식인데, 그 아들을 또 얼마나 금쪽같이 길렀는데, 하나님 이 날벼락 같은 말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러지 않았어요. 전혀 그런 말 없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순종하고 아들 데리고 땔감 아들에게 짊어지고 해서 모리아 산으로 갔잖아요. 가서 진짜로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제단을 쌓고 나무를 펴놓고 그 위에다가 아들을 묶어서 눕혀놓고 잡으려고 했잖아요. 연극이 아니라 실제 상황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순종의 사람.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라는 신뢰와 또 그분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믿음, 신뢰, 이런 것들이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실패와 실수가 없으시고 하나님은 완전하시다는 그 사실을 아브라함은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무조건 순종한 거예요.
자, 예수를 믿는다라고 우리들이 많이 말을 하는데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 말씀 안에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된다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그것이 믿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왜요? 신뢰하고 의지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실수도 실패도 없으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그러한 특성을 우리들은 믿고 신뢰한다면, 의지한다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예수 믿는 거다, 그런 말이에요. 오늘 우리들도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오늘 방금 지금 화면에 떠 있는 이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